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저희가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바이탈 스킨 파라핀 베스 제품입니다. 요즘 같은 시국에 손도 많이 거칠고 손이 많이 건조하잖아요. 아, 저희 이렇게 손에 건조주의보가 내리는데 요즘 같은 이런 때에 어, 정말 단비 같은 보습을 내려주는 저희 바이탈 스킨 파라핀 베스 제품, 어, 너무나 궁금하지 않으세요? 한번 바이탈 스킨 제품 저희가 한번 소개시켜 보도록 할게요. 먼저 구성품을 확인해 볼게요. 바이탈 스킨 본체가 있고요. 그 아래에 이렇게 파라핀 왁스 네 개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본체 뚜껑을 열어보시면 발 커버와 손 커버, 그 다음에 일회용 비닐 육십 매, 그리고 마지막으로 붓과 사용 설명서가 동봉되어 있어요. 구성품을 확인하셨으면 사용을 해야겠죠? 사용 전 파라핀 왁스를 미리 녹여주세요. 왁스를 본체에 전부 넣었으면 뚜껑을 덮고 전원 스위치를 눌러서 표시등이 돌아가는 걸 확인해주세요.
Three hours later.
이렇게 표시등의 온도가 표시되거나 알림음으로 왁스가 녹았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왁스가 다 녹았다면 뚜껑을 열고 온도가 맞는지 사용 부위를 살짝 담궈서 확인해보세요. 온도가 알맞게 올라간 것 같으면 사용 부위를 담그고 이 초 정도 있다가 손을 빼서 공기 중에 왁스를 오 초 정도 굳혀주시고 다시 담궈서 이 초, 손을 빼서 오 초를 오 회 정도 반복해주시면 돼요. 자, 손에 이렇게 겹겹이 쌓이는 게 보이시나요? 어, 벌써부터 손이 따뜻해서 기분이 좋네요. 손에 어느 정도 왁스가 겹겹이 쌓였으면 일회용 비닐팩 커버 순서로 착용해주세요. 이제 이 상태로 십오 분간 기다리면 끝!
Fifteen minutes later.
십오 분이 지나면 커버와 비닐을 벗기고 손에 겹겹이 쌓였던 왁스를 떼내어주세요. 이때 떼어낸 왁스는 아까 씌웠던 비닐에 모아주세요. 꼼꼼하게 떼어주세요. 마지막으로 비닐에 넣은 왁스는 쓰레기통에 버려주시면 됩니다. 사용한 왁스는 다른 통에 담아 굳혀버려주세요. 네, 이상으로 업이와 함께 바이탈 스킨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요즘같이 건조한 날씨에 바이탈 스킨으로 소중한 피부를 지켜주시는 건 어떨까요? 고객님의 건강을 위해서 노력하는 제스파. 다음에도 좋은 제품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